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내용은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해 주시네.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망가졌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가 설령 하나님을 대적할지라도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죠. 구약교회에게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자주 넘어지고 실패했고 그리고 대적했습니다. 본문 육 절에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칠 절에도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팔 절에서도 호렙산에서 여호와를 경노케 하였으므로, 십이 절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속히 떠나 우상들을 만들었느니라 라고 어, 그들의 연약함을 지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더욱 사랑하셨습니다. 더 큰, 더 깊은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셨죠. 그 증거가 돌판을 주심입니다. 구 절에 여호와께서 세우신 언약의 돌판이라 했습니다. 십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주셨다 했습니다. 십일 절에서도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라고 합니다. 이 돌판은 무엇입니까? 이 돌판은 장차 이스라엘로 하여금 살게 하고 복되게 할 하늘 은총 매뉴얼입니다. 하나님을 늘 배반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돌판을 주셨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죠? 한없는 끝없는 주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계명을 주실 때 그냥 말로써가 아닌 종이나 천조각에 써서가 아닌 돌판에 친히 새겨주셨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변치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 사랑의 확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사랑의 하나님이죠.
설령 우리가 믿음에서 넘어지고 실패할지라도 그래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설령 우리가 주님을 잠시 잊고 배반하고 대적할지라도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죠. 이 주일 아침에 이 큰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원수같이 대적할지라도 더 큰, 더 깊은 끝이 없고 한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사랑 속에 살게 하시고 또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또 사랑의 삶을 살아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식구들, 만나는 영혼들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사랑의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